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자 관광업계는 또 터졌느냐며 걱정이 태산입니다. 관광객이 눈에 띄게 줄진 않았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행사는 연기되거나 취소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대표적 관광지 가운데 하나인 경주 대릉원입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관광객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집니다. 불안한 탓인지 절반 정도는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조금 아직까지 불안한 면이 있어서 지금 더 확산될까 봐 마스크 계속 끼고 다니고 손소독제도 사서 네, 사용하고 있어요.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아직까지 경주는 관광객 감소가 눈에 띌 정도는 아닙니다. 대릉원의 경우 같은 요일 이 주 전 입장객과 비교해보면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여전합니다.
상대적으로 우리 국내 관광객은 줄었고, 줄었고요. 중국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관광객이 줄어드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당장 보문단지 숙박업소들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내국인 단체 행사가 취소 또는 연기되고 있습니다.
개별 여행객이나 외국인들은 크게 영향이 없지만 내국인 단체 여행 행사들은 조금 영향이 있습니다.
관광객은 사스와 메르스 때도 요동을 쳤습니다. 경주는 사 년 전 지진으로 격감했던 관광객이 겨우 회복된 시점에 또 악재가 터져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나라 전체로도 외래 관광객, 그중에서 특히 중국 관광객이 크게 늘어났고 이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됐는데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까지 또 어느 정도까지 타격을 줄지 관광업계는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승입니다.